네 안녕하세요. 네, 저가 이 10시에 한번 중에 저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이 귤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아주 뜬금없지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귤로 말할 것 같으면 저가 신월산마트에서산그 엄청난 귤인데요. 저가 지금까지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와, 이거 진짜 크네요. 이거 카메라로 담겨서 작게 보이겠지만, 실제 화면으로 봐서는 진짜 큽니다. 아시죠, 여러분? 아무튼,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